뭐, 군것질은 안 할 거지?
안 한다고. 살찌니까.
주문을 해본다. 아, 짜증나, 진짜. 주문 완료했어.
저희는 수박했습니다. 팥쥐가, 팥쥐가 공부를 해요, 이상해. 그래가지고 수박했어요. 무슨 교육이냐면 가스라이팅 교육.
가서 가져와.
어? 가스라이팅 교육인데, 가스라이팅 교육은 내가 제일 잘하는데, 내가 해줄 수 있는데, 카메라가 뷰티엘인데 뷰티엘을 막 이렇게 다 가장 최상급 그거를 그 버전 아니지, 그 모드를 안 썼더니 그래도 조금 사실적으로 나오더라고요. 한 말씀을 드립니다. 정신력 공부하고 있어요. 정신, 정신력. 정신력은 나한테 배워야 되는데.
커피나 가져와.
음, 오늘 주제는 무엇이냐면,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유산 이 회, 딩크의 삶입니다.
그치. 맞아, 커피. 이게 주.
이어폰을 꼭 꽂아놔야 되나?
응?
이어폰? 잘 안 들리려나? 잘 안 들리진 않겠지, 그죠? 저희는 결혼 사 년 차입니다. 십이월이 되면 꽉 찬 사 년이에요. 어, 그 사이에 유산을 두 번을 하고, 유산을 두 번 한 다음에 차병원에 가서 난임 검사를 받았어요. 난임 검사를 받았는데 난임 판정을 받았습니다. 왜냐면 제가 나이가 좀 있고, 그리고 난소의 기능이 저하가 됐고, 그리고 임신을 유지할 수 없는 그 유전자 뭐라 해야 되나? 아무튼 뭐 그런 문제들이 있어서, 그래가지고서 시험관만을 해야 한다. 그래야 임신을 유지할 수 있고 아기를 낳을 수 있다. 라는 얘기를 들었고, 그리고 나서 시험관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없이, 없고 이 년 됐어요. 이 년. 그게 이 년이 무엇이냐. 음, 그 난임 판정 받은, 받고 아이 없이 살, 살기로 한 지 이 년 됐습니다. 갖고 와. 네, 내일 갖고 오라고 시켰는데 저는 가지 않습니다. 네, 공부하다가 팥쥐가 가지러 갔습니다. 이쯤 되면 내가 팥쥐인가 의심스럽기도 한데, 아무튼 뭐 그래서 아이가 어, 없이 살고 있고, 그것 때문에 되게 우울증을 크게 겪었어요. 왜냐면 남들 다 아기가 있는데 남들이 다 가졌으니까 나도 갖고 싶다. 나도 아이가 있어야 된다. 그 생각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비슷한 거 같아요.
하나도 안 응.
안 비슷하다고.
보여주세요.
보여주는 돌체라떼 그란, 그란데 사이즈.
너무 커.
며칠째 화장실을 못 가고 있어요.
이거 봐. 너무 크- 너무 큰 거 아니야?
아니야. 그 정도는 먹어줘야 돼. 근데 떠들기가 참 얘기를 하기가 어렵네. 도대체 어떻게 떠드는 거지? 눈치가 보이는데? 해외 가서 잘 하는 거야.
그치.
응.
해외니까 그치.
지금 이렇게 저어서.
아무튼 그래서 아까 하던 얘기를 계속 하다 해보면은 음, 너무 가까워서 부담스럽네. 그 남들은 다 있는 거에 대해서 갖지 못한 그 마음에 우울증이 되게 좀 심하게 왔었고, 항상 마음속에 무언가 막 그 공허함도 있었고, 뭐 아무튼 여러 가지로 복합적으로 좀 문제가 많았는데, 이제 휴직을 하고 심리상담을 받았어요. 심리상담센터에서 치료를 받았습니다. 이제 그 공황장애랑 불안장애 막 이런 게 이제 생겨서, 그거는 이제 회사에서 어떤 일이 좀 있고 나서 그런 게 생겼고, 그래서 이제 그런 증상을 딱 느끼고 나서 그 정신건강의학과를 다니고 일 년 동안 약을 먹었는데, 이제 나아지는 기미는 안 보이고 계속 정신적으로 너무 막 힘든 상태가 지속이 돼서 뭐 휴직을 하게 됐고, 휴직을 하고 병원을 옮겨서 다른 병원에서 검사도 뭐 이것저것 더 받고, 음, 그리고 나서 이제 강박 증상, 강박장애가 있다라는 사실도 알게 돼, 추가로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정, 어, 우울, 우울증, 좀 중등도의 좀 약간 심한 우울증과 그리고 불면증, 그리고 불면증, 그리고 또 뭐였지? 어, 이제 불안장애, 거기에 이제 강박장애가 있다라는 걸 추가로 알게 됐고, 그리고 이제, 어, 심리 상담을 병행하는 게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선생님의 권유로 심리 상담을 육 회 정도 받았던 것 같습니다. 휴직 상황에서. 네, 육 회를 받았고, 어, 일 회에서 구만 원씩 들었어요. 육십 분 정도 상담하는데. 아무튼 그래서 육 회를 받았고, 네, 그거를 받으면서 아, 많이 좋아졌어요. 마음도 많이 편해지고, 뭔가 좀 나에 대해서 좀 생각을 조금 하게 되고, 그리고 내가 왜 아이가 있, 있어야 하나, 막 그거에 대한 또 집착을 했던 것도 이제 좀 많이 없어졌고, 그러면서 마음이 좀 편해졌다. 어, 그래서 그렇게 마음이 편해진 게 한 두 달? 아니지, 한 세 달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칠월부터 받았으니까 한 두 달 아니지, 세, 세 달도 아니고 한 달 반 정도구나. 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유튜브를 보면 그 막 뭐 임신하고 뭐 임밍아웃하고 막 그런 거 보면은 옛날에 내가 막 임신해서 막 임테기 막 해보고 막 이랬던 그때 막 그 생각들도 되게 많이 나고 뭐 그래요. 뭐 그들의 삶이 부럽기는 하지만 뭐 그 부러워서 나도 꼭 해야 된다, 임신하고 싶다 이런 생각은 없어졌습니다. 어, 마음이 많이 편안해진 상태다. 그 얘기를 하고 싶었고, 지금 팥쥐가 공부를 하고 있는데 똥멍청이들이 저렇게 써가면서 공부하더라고요. 외워야지. 백날 써봐라 기억이 나나.
아우,
어제 저녁 안 먹었어요. 그리고 아침에 체중을 재봤는데 휴직 전보다 삼 킬로그램? 삼 점 몇 킬로가 빠졌습니다. 근데 또 이거 먹어서 살을 또 찌겠죠. 그래서 이따가 운동 가서 또 운동을 열심히 해볼 예정이고, 음, 엔피비라는 데서 일본 그 직구를 했어요. 뭘 했냐면은 여드름 연고 페어 아크네 크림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예전에 오사카 가서 한 개 사왔었는데 또 그게 조금씩 조금씩 떨어져 가니까 초조한 마음이 너무 심해져가지고 저장 강박이 또 발동을 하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 아크네 크림 연고 두 개와 그 아크네 그 폼크렌징 한 개, 그리고 일본 라면, 컵라면 그거를 여섯 개를 주문했습니다. 자꾸 손님들이 들어와서 공부를 하려고 잠깐 하고 있으니까 유튜브 이거를 보겠습니다.
어, 지금 당장 우리 둘 다 벌이가 없으니까 뭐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여기 지금 같이 하고 있는 애들이랑 뭐 이런 것들 그 뭐지? 그 마무리도 좀 지어주고.
뭐 이상하게 얘기하겠건 뭐 네가 잘못한 있는 거니까. 그건 네 책임감이니까.
그게 맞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아, 네가 맞다고 생각하는데 뭐 얘기를 앞에 필요 없어. 누가 뭐라 그래도.
그러니까 뭐지? 아예 무책임하게 무책임하게 가버릴 수 없는 거야.
그게 네 스타일이니까.
특히 특히 제일 불안했던 그 김학영 김학영 대리 있잖아. 거기는 내가 불러서 왔거든.
그러니까 그러니까 약간 좀
어, 내가 불러서 왔다 보니까 참
누가 아니면 좀
케어 케어 아닌 케어.
그리고 또 뛰어가지 않든 마무리 지어주고 싶은 거잖아.
그래서 일단 와이프는 무조건 합격하면은 먼저 내려갈 거고
언제 내려간다고?
기분 이제 세우면 새로 올라온다.